와, 두부튀김이야, 두부튀김. 야, 맛있는 두부튀김. 오, 그래. 반반, 아빠 손 씻어서 반반 먹자. 두부튀김. 와, 맛있는 두부튀김. 맛있겠다, 그지? 영양가 두부튀김. 오, 복만이 메리 먹어봐. 오, 맛있지? 이야, 먹어보세요. 먹어봐, 먹어보세요. 오, 맛있어.
맛있어요. 오, 오, 정말 맛있, 메리 맛있어. 복만이도 먹어봐. 맛있지? 이뻐라. 잘했어, 잘했어. 아, 예, 자, 또 줄게, 아빠. 오, 야, 잘했어요. 이뻐라. 맛있죠? 그래, 잘했어요. 이뻐라, 염동이들. 아, 이뻐야, 그래. 잘했어요. 그래, 그래. 아, 이뻐라.
오, 맛있는 치킨, 닭간 한잔 하실래요? 한 잔 쭉 들이키쇼. 시원하게 한 잔 하세요. 메리, 한 잔 해. 한 잔 시원하게 한 잔. 시원하게. 복만이. 복만아, 한 잔 해. 한 잔 시원하게 한 잔. 쫙 들이키세요. 시원하게 한 잔. 한 잔 세요. 오, 시원한 한 잔. 오, 한 잔에. 시원하게 한 잔. 오. 복만이도 한번 시원하게 들이키세요. 오, 씨. 한 잔 촉촉해. 요, 시원하겠다. 한 잔 마시세요. 시원하게, 메리도 시원하게 마시세요. 오, 맛있겠다. 좋아.